이모 삼촌 안녕하세요. 온달이에요. 요즘 비가 많이 오네요. 비 피해가 없으시길 기도할게요. 특히 청송송현농원 사과 이모네 사과가 무사하기를 바래요. 오늘은 처음으로 유튜브에서 실시간 스트리밍 음악 방송을 해봤어요. 특별한 건 없고요. 제가 산책하는 모습을 배경으로 공부하거나 일할 때 듣기 좋은 음악을 들었거든요. 첫날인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인사를 하셨고 음악도 들으며 서로 궁금했던 내용도 공유를 해봤어요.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도 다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해요. 매일매일 제 시간대 맞춰서 하기는 힘들지만 미리 공지를 올려볼게요. 그럼 유튜브에서 온달이입니다로 검색하셔서 내일 오전 9시 기억해주세요. 약속. 그럼 내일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